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빅 드림 부산. 부산 시민 여러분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가 지난 9월 지방시대 선포식에서 밝힌 5년 후 부산의 미래입니다. 참 멋진 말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안타깝습니다. 일자리가 줄면서 청년 인구가 계속 유출되고 있습니다. 부울경 주민들이 염원했던 부울경 메가시티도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엑스포 실패 후에 부산을 위한 각종 기반시설 확보 사업도 혹시 중단되지 않을까 많은 부산 시민들께서 우려하시는 걸로 압니다. 부산 발전을 위해서는 여야 구분 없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정책 이어달리기를 계속해야 합니다. 노무현 정부가 1차 지방시대 종합계획을 추진한 이래 이번이 5번째입니다. 부산 최대 현안인 가덕도 신공항에 대한 국토부의 기본 계획안을 보면 윤석열 정부가 신공항 사업마저 국내공항 정도로 대폭 축소해서 땜질하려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엑스포 때문에 시작했던 기반시설 사업들도 혹시 중단되지 않을까 하는 현실적인 우려도 매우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가덕도 신공항이 온전한 글로벌 공항으로 개항할 수 있도록 흔들림 없이 추진해 가겠습니다. 북항 재개발 그리고 광역교통망 확충 같은 현안 사업들이 중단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포 유치에 실패한 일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좌절하고 계신 것 같은데 실패했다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부산 지역 발전을 위한 정부의 재정적 투자, 정책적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민주당이 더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제가 원래 잘 안 하던 건데 오늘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전세 사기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부산으로 간다는 기사를 봤는지 어제 밤 늦게 그 원양어선을 타고 있는 그 전세 사기 피해자 젊은이가 이거 꼭 좀 우리 국민들께 보여드리고 그 다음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절절한 심정을 꼭 표현하고 싶다고 급하게 자기 영상을 찍어서 보내줬는데 제가 혼자 보기가 좀 안타까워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세사기 피해자이자 전세지옥 작가 원양상선 조리원 최지수입니다. 저는 현재 태평양 적도 부근에서 멋진 동료들과 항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조금 멀어진 제 꿈의 항로를 전력으로 다해 수정 중에 있습니다. 전세 사기로 자산과 일상은 잃었지만 제 꿈과 소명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저에게 사기를 친 공인중개사는 현재도 공인중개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정의로운 사회인지 궁금증이 듭니다. 부디 다른 전세사기 피해자분들께서는 꿈도 일상도 자산도 행복도 빼앗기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렇게 피해자의 목소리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꼭 다른 피해자분들의 자산과 행복 지켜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세 사기로 이제 전 재산을 잃고 또 원양어선을 타게 됐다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망망한 바다 위에서 스스로 찍은 영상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올해 3분기까지 전국의 출생아 수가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부산의 출생아 수가 9,955명, 역대 처음으로 1만 명대가 깨졌다고 합니다. 출산율이 낮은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주거 문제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 대부분이 20, 30대입니다. 이곳 부산에도 수영구, 부산 진구, 연제구 일대 오피스텔의 전세 사기 피해자도 사회초년생 신혼부부가 대다수라고 합니다. 피해자들에게 현재 전세사기 대책특별법은 100분의 1짜리 법이다, 이렇게 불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필요한 구제 방안은 없습니다. 선구제하고 후구상하자는 선구제 후구상 제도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각지대가 너무 커서 거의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지금 정부 여당이 신속하게 할 일은 피해자들에 대한 실질적 구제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을 하자라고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놓고도 국민의힘이 계속 개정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법무부 장관 모두 처벌 강화만 주구장창 외치십니다. 처벌한다고 이미 생긴 피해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법 개정 제정 과정에 포함되지 못했던 각종 적극적인 피해 구제책을 임시회 동안 반드시 특별법에 반영해서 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협상의 과정을 거치겠지만 단호한 의지로 입법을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중에 가장 핵심은 선보상 후구제입니다. 후구상입니다. 무이자 장기대출 이런 것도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고, 특히 그중에 일정액까지는 정부의 제도 불비로 생긴 문제이기 때문에 일정 정도는 선보상을 해줘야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전세사기 피해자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들, 약자들의 피해가 너무 큽니다. 정치권이 특히 정부 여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관심 가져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예, 다음으로.